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 그리고 이십칠 장 십육 절의 말씀, 성막 휘장에 나타난 영적인 의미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이 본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짜서 휘장을 만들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아서 금 갈고리를 네 기둥 위에 늘어뜨리되 그 네 기둥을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서 네 은받침 위에 둘지며 그 휘장을 갈고리 아래에 늘어뜨린 후에 증거궤를 그 휘장 안에 들여놓으라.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리라. 너는 지성소에 있는 증거궤 위에 속죄소를 두고 그 휘장 바깥 북쪽에 상을 놓고 남쪽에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할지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짜서 성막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그 휘장문을 위하여 기둥 다섯을 조각목으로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갈고리도 금으로 만들지며 또 그 기둥을 위하여 받침 다섯 개를 놋으로 부어 만들지니라. 출애굽기 이십칠 장 십육 절입니다. 뜰 문을 위하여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짠 스무 규빗의 휘장이 있게 할지니 그 기둥이 넷이요 받침이 넷이며 그랬습니다. 성막 휘장에 나타난 영적인 의미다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두 주간에 걸쳐서 성막을 덮고 있는, 성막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그랬습니다. 성막을 덮고 있는 세마포 휘장, 또 염소털 휘장, 또 숫양 가죽 덮개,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달의 가죽 덮개, 성막을 덮고 있는 네 개의 휘장, 즉 덮개를 통해서 예수님의 몸을 감싸고 있는 덮개들의 영적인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오늘은 세 개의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는 이 성막의 문들에 대하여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성막, 성막의 안뜰까지를 우리는 천국이라고 합니다. 이 성막의 구조가 왜 중요하냐면 이 성막의 구조가 리얼리티, 하늘에 있는 천국의 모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막이 세 개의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것은 이미 수차례에 걸쳐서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자들의 영적 정체성에 따라서 철저히 구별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새 예루살렘 성의 지성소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아들들, 즉 예수님의 지체들은 새 예루살렘 성의 지성소에 들어가죠. 그 다음에 성소에 들어가게 되는 하나님의 종들이 있는가 하면, 이 하나님의 아들들과 하나님의 종들은 바로 새 땅, 새 땅에 들어가는 자들이라면 새 하늘에 들어가는, 즉 성막 안뜰에 거주하게 되는 천국 시민들로 나누어져 있음을 우리는 이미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각각 지성소, 성소, 성막의 안뜰을 들어가기 위해선 먼저 이 성막을 둘러싸고 있는 펜스를 통과됩니다. 펜스 바깥은 성막 바깥들이죠. 이방인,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 이 육육육의 열매들, 이들은 다 짐승의 표를 받고 멸망하게 되는데, 천국 백성이 되기 위해서는 이 성막을 둘러싸고 있는 펜스, 울타리를 통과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성막 안뜰의 휘장, 바로 문이 되겠죠. 성막 안뜰의 휘장을 지나서 들어가게 되면 성소가 보이는데, 성소를 들어가기 위해서는 성소의 문을 통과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또 성소의 문을 통과해서 들어가기, 들어간 이후에는 지성소의 문, 지성소의 휘장이 있습니다. 지성소의 휘장, 지성소의 문을 들어가면 바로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세 개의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첫째로 성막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가장 충만한 곳인 지성소의 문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육 장 삼십일 절 보면 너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짜서 휘장을 만들고 그랬습니다. 이게 바로 지성소의 휘장, 지성소의 문이 되겠습니다. 그 휘장을 만들고 그 위에 그룹들, 이 그룹들이라고 하는 것은 그룹 천사를 말합니다. 하나님을 가장 지근거리에서 가장 가까이 보필하는, 하나님을 보좌하는 이 그룹 천사들을 정교하게 수놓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삼십삼 절 보니까 그 휘장을 갈고리 아래에 늘어뜨린 후에 증거궤, 언약궤지요. 그 증거궤 언약궤가 지성소 안에, 즉 휘장 안에 들여놓으라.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리라.
너는 지성소에 있는 증거궤 위에 속죄소를 두고, 증거궤에 있는 뚜껑이 되겠죠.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임재가 가장 진하게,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하게 임하는 곳이 속죄소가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라고 하는 곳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이 지성소의 문, 지성소의 문을 열고 들어가야 지성소에 들어가게 되는데, 지성소의 문을 히브리어로는 우리가 파로케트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소의 문, 안뜰의 문과는 구별되어 사용되는 문이 되겠습니다. 다른 성소의 문과 성막 안뜰의 문을 파로케트라고 하지 않고 지성소의 문을 가리켜서만 파로케트라고 합니다. 이 지성소의 문의 특징을 보게 되면 그룹 천사들의 모양을 정교하게 수놓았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 즉 세마포로 짜서 휘장을 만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성막의 세 개의 휘장을 살펴볼 텐데, 이 지성소의 문, 또 성소의 문, 성막 안뜰의 문, 이 세 가지의 문이 있는데 차이점을 보이는 것은 뭐냐면 이 세 가지의 문이, 세 가지의 문이 차이점이 있는데 공통점은 뭐냐면, 먼저 공통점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휘장을 만든다는 데 있어서는 지성소의 문이든 성소의 문이든 성막 안뜰의 문이든 동일하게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만듭니다. 그러나 여기서 이 지성소의 문에만 독특한 특징이 뭐냐면 그룹 천사들이 수놓아진다는 것입니다. 이십육 장 삼십일 절에 나와 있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는다. 이것은 지성소의 휘장임을 분명히 드러내는 특징입니다. 지성소의 문에만 그룹 천사들이 수놓아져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 그룹 천사들이 하나님의 보좌를 지키는 천사장들의 신분임을 증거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참 놀라운 말씀입니다. 이 지성소 안에는 어둠이 없습니다. 창문도 없습니다. 어둠이 없는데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영원히 비치는 곳, 바로 이곳이 지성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 이 지성소, 이 지성소에 있는 그룹 천사들을 증거하는 성경 구절들이 몇 구절 있습니다. 먼저 이 구약성경 에스겔서 일 장 십 절 보면 하나님의 보좌를 보좌하는, 보필하는 이러한 그룹 천사들의 모습을 성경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일 장 십 절에 그 얼굴들의 모양은 넷의 앞은 사람의 얼굴이요, 넷의 오른쪽은 사자의 얼굴이요, 넷의 왼쪽은 소의 얼굴이요, 넷의 뒤는 독수리의 얼굴이니 영이 어떤 쪽으로 가면 그 생물들도 그대로 가되 돌이키지 아니하고 일제히 앞으로 곧게 행하며 네 생물을 말합니다. 또 생물들의 모양은 타는 숯불과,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 이 말씀을 상상해 보시면 됩니다. 타는 숯불과 횃불 모양 같은데 그 불이 그 생물 사이에서 오르락 내리락하며 그 불은 광채가 있고 그 가운데에서는 번개가 나며 그 생물들은 번개 모양같이 왕래하더라. 그룹 천사의 모양을 에스겔 선지자가 지금 묘사하고 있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불이 번쩍번쩍하며 빛이 사방에 비치는 이 네 생물의 모습, 이 네 생물의 이, 이 모습이 에스겔 선지자만 증거해주고 있는 것이 아니라 신약 성경에서도 사도 요한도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도 요한계시록 사 장 육 절 보니까 보좌 앞에, 하나님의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반짝반짝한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이 네 생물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룹 천사입니다. 에스겔에서 살펴봤던 네 생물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시니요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이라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있는 이 네 생물, 바로 그룹 천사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 놀라운 그룹 천수, 그룹 천사들, 하나님의 보좌를 가장 가까이에서 하나님을 보면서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놀라운 특권을 가진 이 그룹 천사 가운데서 정말 놀라운 특권을 가진 이 천사가 원래 그 천, 그룹 천사들 가운데 하나가 루시퍼였습니다. 루시퍼. 지금은 타락해서 그 창세전에 창세 때 만들어진 그 천사들 가운데 놀라운 아름다운 모습, 능력도 출중했던 이 루시퍼 천사가 하나님의 보좌를 탐함으로 말미암아 타락해서 완전히 하나님으로부터 가장 먼 멸망에 가증한 것처럼 되어버린 이 마귀 사탄이 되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팔 장 십이 절 이하에 보면 이 루시퍼, 사탄 마귀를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는 완전한 도장이었고 지혜가 충족하며 온전히 아름다웠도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한 피조물이죠. 이 그룹 천사 루시퍼. 내가 옛적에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어서 각종 보석, 홍보석과 황보석과 금강석과 황옥과 홍마노와 창옥과 청보석과 남보석과 홍옥과 황, 황금으로 단장하였다. 바로 이, 이 지성소의 영역에서 하나님을 보필하였던, 하나님을 보좌하였던 바로 그 그룹 천사 중에 하나 루시퍼의 모습입니다. 네가 지음을 받던 날에 너를 위하여 소고와 비파가 준비되었도다. 이 루시퍼는 피조물임을 하나님에 의해서 지음받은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영적 세계의 땅에서 지음받은 자임을 성경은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너는 기름 부음을 받았고 지키는 그룹이며 그룹 천사임을 성경은 증거해주고 있어요. 루시퍼가 하나님을 보좌하는 그룹 천사장의 천사장임을 분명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를 세우매 네가 하나님의 성산에 있어서 불타는 돌들 사이에 왕래하였도다. 네가 지음을 받던 날로부터 네 모든 일에 완전하였더니 마침내 네게서 불의가 나타났다 그랬습니다. 참 이렇게 놀랍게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함을 받은 이 루시퍼가 자리를 탐욕함으로 말미암아, 자리를 탐함으로 말미암아, 왜 자리를, 이 자리를 탐하게 됐습니까?
영광 보좌에 앉게 될 예수 그리스도를 그래서 제거하는 그러한 음모를 세우는 자가 이 사단 마귀입니다. 예수님을 죽이면 내가 그 영광 보좌에 앉을 것이다. 그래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고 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다른 사람들을, 종교 지도자들을 사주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지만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부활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의 모습으로 등극하시는 이 놀라운 십자가의 승리를 통해서 사단 마귀는 영원히 패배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놀라운 사건을 우리가 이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 놀라운 그룹 천사장 가운데 하나로 지음받은 이 루시퍼의 모습을 에스겔서가 그려주고 있고, 또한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의 말씀에도 이와 유사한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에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아담을 쫓아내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아담과 여자가 먹게 됩니다. 이 에덴 동산이라고 하는 영적 세계에서 죄를 지은 자가 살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아담은 혼의 생명이기 때문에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그 아담과 여자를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 그룹 천사들을 놔서 지키게 합니다. 왜? 이 혼의 생명들이 들어올 수 없도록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서 생명나무의 길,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을 지키게 할 수 있도록 이 그룹 천사들을 두는 놀라운 역사를 이 성경은 이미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막의 세 개의 문, 세 개의 휘장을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짠다고 하였는데, 근데 이 청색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첫 언약의 말씀으로 제정해 주신 이 율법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첫 언약이지요. 율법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율법을 복음으로 완성하는 새 언약의 중보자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청색, 자색, 홍색 실로 된 것은 지성소의 문이나 성소의 문이나 성막 안뜰의 문, 휘장이나 다 동일하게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공교하게 짜게 되는데, 이 청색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 첫 언약의 말씀으로 제정해 주신 이 율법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율법, 이 율법을 첫 언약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지 않습니까? 이것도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근데 이 말씀을, 율법을 복음으로 완성하지 않으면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은 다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율법을 복음으로 완성하는 이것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이 청색이라는 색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홍색, 빨간색은 우리가 금방 생각나는 것이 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피가 떠오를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에 다른 모든 인류를 위한 대속 제물로 오실 어린 양 예수께서 십자가의 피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흘리는 피, 십자가의 보혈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이 홍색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자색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자주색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왕들이 입는 옷의 색깔이 자주색입니다. 자색이에요. 왕족들이 입는 옷. 예수님께서는 초림할 때는 대제사장을 오셔서 화목 제물로 자기 자신을 드리셨지만 예수님의 재림하실 때는 만왕의 왕으로 재림하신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분을 상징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청색, 자색, 홍색실, 예수님의 초림, 십자가의 피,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사건, 이 모든 것을 다 증거하는 것이 청색, 자색, 홍색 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청색, 자색, 홍색은 성막을, 성막의 문에는 다 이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공교하게 짠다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육 장 삼십오 절을 이번에는 지성소의 문이 아니라 성소의 문을 살펴봅니다. 이십육 장 삼십오 절에 그 휘장 바깥 북쪽에, 그 휘장이라고 하는 것은 지성소의 휘장입니다. 지성소의 휘장 바깥 문 쪽에 상을 놓고 진설병 상을 놓고 남쪽에 등잔대를 놓아 진설병 상과 마주하게 할지며, 이 성소의 영역이 되겠죠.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짜서 성막문, 성소의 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다. 우리가 조금 전에 살펴볼 거는 지성소의 휘장을 살펴봤지만 이번엔 지성소의 휘장이 아니라 성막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든다 할 때 이 휘장은 성소의 휘장이 되겠습니다. 이 성소의 휘장에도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수놓는 휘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에 메시아로 오실 어린 양 예수께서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하나님의 아들들, 하나님의 종들을 구속하는 하나님의 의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 지성소의 문을 들어갈 수 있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아들들 이외에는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 성소의 문에는 누가 들어갈 수 있냐면 하나님의 아들들도 들어갈 수 있지만 또 하나님의 종들도 들어갑니다. 성소의 문을 들어가면 성소가 있죠. 그 성소 안에서 이 제사장들이 거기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놀라운 사역들을 감당하는 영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성소의 문, 성소의 휘장을 히브리어로 마사크라고 합니다. 아까 이 지성소의 문학은 완전히 다른 용어를 사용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성소의 문이 되겠는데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 보니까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다. 이것도 영혼이 아니라 영입니다. 예수님의 영이 릴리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예수님의 영이 떠나서 옥에 가시는 상황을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혼이 아니고 스피릿입니다. 프뉴마, 예수님의 영이 떠나시니 이에 성소 휘장이, 여기서 말하는 성소 휘장은 지성소의 휘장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다 이 지성소의 휘장으로 알고 있었는데 이것은 지성소의 휘장이 아니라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는 놀라운 이 부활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성소의 문으로 들어가는 자는 바로 이 왕의 문을 통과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통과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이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져서 둘이 되었을 때 성소의 문을 통과하는 자는 바로 이 종의 문을 통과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겠습니다. 이 성소의 문을 하나님의 종들과 하나님의 아들들은 통과하지만 이 성막 안뜰에 거주하는 이 천국 시민들은 통과하지 못하게 됨을 우리는 또 알고 있습니다. 세 번째 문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칠 장 십육 절 뜰 문을 위하여, 이 뜰 문이라고 하는 건 성막 안뜰의 문, 휘장이죠.
뜰 문을 위하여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짠 스무 규빗의 휘장이 있게 할지니 그 기둥이 넷이요 받침이 넷이며, 이 성막 안뜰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휘장을 통과해야 되는데 이 휘장도 마사크라고 하는, 아까 성소의 문과 동일하게 마사크라고 하는 히브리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성막 안뜰의 문, 휘장을 통과해 들어가는 자들이 이 천국 시민, 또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이 아들들은 이 성막 안뜰을 들어갈 수 있는데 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들은 성막 바깥에 그냥 남겨져 있습니다. 육육육의 열매가 되겠죠. 바로 이 쭉정이와 가라지 같은 자들이 바깥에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아, 성막을 덮고 있는 휘장, 덮개가 있는가 하면 이 성막에 성막 안뜰을 들어갈 때에 문이 있고 성소를 들어갈 때에 문이 있고 지성소를 들어갈 때 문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천국이 세 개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 그 각각 들어가는 영역마다 들어가는 사람들의 영적 정체성, 신분이 다르다 하는 것을 증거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성막 안뜰에만 있는 자는 천국 시민들, 성소의 문을 열고 성소에만 들어갈 수 있는 자들이 바로 하나님의 종들이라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지성소의 문을 통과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이 지성소의 문이 열리는 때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이 지성소의 문이 열린단 말입니다. 지성소의 문이 열릴 때 들어갈 수 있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와 하늘에 속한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 안에서 한 몸으로 연합을 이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지성소의 영역에 들어간다는 사실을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성막 휘장에 나타난 영적인 의미, 이 성막 휘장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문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대로 성막을 덮고 있는 덮개와 또 성막 문은 차이가 있다, 다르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고, 중요한 것은 다 그곳에 들어가는 자들의 영적 신분에 따라서 나누어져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과연 어느 영적 신분에 속하는지 우리 자신이 우리가 깨닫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임박한 이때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 안에 넣고 말씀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과거에는 이 말씀을 읽을 때 전혀 의미가 와닿지 않고 이것이 무슨 뜻인지 의미 없이 읽었다면 이 말씀을 통해서 아, 이 구약, 이 창세기부터 이 요한계시록까지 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구나. 이 모든 말씀이 나에 대한 것이구나. 예수님께서 증거하신 것처럼 이 말씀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육이 죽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육신의 허물을 벗고 오늘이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갈아입으로 말미암아 빛의 사자로서 빛의 갑옷을 입고 말씀을 입고 오늘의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씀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귀한 지혜로운 다섯 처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